오늘은 다니엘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다니엘과 벨드사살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5절을 봅니다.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랬습니다. 바벨론에 잡혀간 유다 포로들은 모두 자유를 박탈당하였습니다. 심지어 음식마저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왕립학교는 3년 교육 과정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왕궁의 모든 일이 숙달되도록 교육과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느부갓네살 왕과 바벨론에 충성할 수 있는 자로 세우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6절을 봅니다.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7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이들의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속국으로 완전히 동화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에도 창씨개명을 했었지요. 이것은 민족 말살 정책의 일환으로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 젊은이들의 이름을 바꾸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첫째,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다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고쳤습니다. 벨드사살의 뜻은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련된 이름을 바벨론의 신 벨과 관련된 이름으로 바꾸어 버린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냐입니다. 하나냐의 뜻은 여호와는 자비하시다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사드락이라고 고쳤습니다. 사드락의 뜻은 아쿠아의 명령입니다. 즉 바벨론이 숭배하던 달의 신 아쿠아와 관련된 이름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미사엘입니다. 미사엘의 뜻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입니다. 이름이 참 좋죠. 그런데 이름을 메삭으로 고쳤습니다. 메삭의 뜻은 달의 신 아쿠아와 같은 자 누구인가 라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아사랴입니다. 아사랴의 뜻은 여호와께서 도우셨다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아벳느고로 고쳤죠. 아벳느고의 뜻은 바벨론의 신 느고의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은 유대 젊은이들의 이름을 바꾸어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신들의 이름으로 개명을 시켜서 바벨론을 위해 살도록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신앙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믿음으로 싸우고 믿음으로 인내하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싸우고 견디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승리는 항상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항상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악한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